구십구 분 인천공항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호텔 먼저 가려고 기차를 타러 가겠습니다. 저기 이렇게 써져 있네요. 카드 가지고 있어서 이걸로 사용해보려고. 어디까지 가?
홍콩 스테이션.
홍콩 스테이션. 공항에서 홍콩까지. 조금만 가도 되는 거야? 아, 갈아타야 되는 거야?
한 칸, 두 칸. 갈아타지 않고 여기 뭉쳐져 있어.
아, 그러면 저 파란색 선은 아이슬란드 선.
센트럴 여기가. 응. 파란색 아이슬란드 선에 케네디 타운 방향 쪽으로 가야 되겠지.
같아요. 나와 있어. 호텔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 이 층 저걸 탈 거야.
이 층 버스! 우와. 웨스턴 호텔에 왔고 침대가 이렇게 두 개 있어요. 괜찮은데요? 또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맞겠죠?
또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까 뭐 여기를 여기를 어떻게 찾아왔을까?
<laughs> 그러게.
찾아가. 아이고,
불안감 조성.
영훈아, 여기가 홍콩섬이고 피크가 저 위에 있어.
네? 어. 여기를 가고 있... 배를 타고 우리 침사추이 가는 거라고요? 그리고 가고 있습니다.
터미널에 칠 번, 어?
칠 번. 예.
로어 다키.
지역인 걸까요? 관광지로 오니까 확실히 사람이 많네요. 저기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아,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저건, 전 너무 로컬 스타일인 것 같은데?
아빠 이런 거 좋아해. 아까 그 토스트는 이거,
오케이.
이거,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나?
잘라주세요.
시켜볼게.
쇼핑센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조금 오는 것 같네요. 걷고 있습니다. 여기의 메인은 바로 이 뒤인데요. 멋있죠? 봅시다. 너무나 힘든 관계로 택시를 타고 빅토리아 피크에 가고 있습니다. 가봅시다. 조금씩 보이는 기대가 됩니다. 홍콩의 밤입니다. 갈까? 기다립니다. 그냥 들어온 가게입니다. 여기 왔고요. 그냥 뭘 시켰는지 잘 모르겠어요. 첫 번째 음식입니다.
누나 너 이거 줘봐.
쉬지 않고 짐 싸는 그 저는 못하겠습니다.
Bye. 토스트를 아빠가 사왔습니다. 어제부터 너무 먹고 싶었던 이 토스트 뿌려주세요.
여기다 뿌려줄까?
열라 열라. <laughs> 이거는 뭐야?
밀크티.
아,
이렇게 같이 먹는 거야, 항상.
밀크티도 열어줘. 오엠지. 먹어봅시다.
이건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밀크티.
밀크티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슈가를 넣어야 되는 것 같은데?
슈가를 약간 넣을까? 무슨 소스야?
버터인가? 버터랑 딱.
하나 먹어.
아빠 먹어.
알았어.
저는 <clears throat> 등산을 가기 위해 짐을 챙깁니다.
정현이 우산 챙겨야 된다.
우산?
어, 저기, 저거.
응. 여기까지 메고 응.
다 됐지?
가, 가봅시다. 아까 이거 먹었어요.
저거.
호텔 바로 옆에 있는 곳인데 맛있어요. 가봅시다. 비 오는 날에 홍콩. 뭔가 맨날 일본만 있다가 이런 거 보니까 신기한데요? 아빠, 우리 가는 게 드래곤백 맞아? 어?
드래곤스백.
드래곤스백. 드래곤스백. 저희 역은 바로 이곳입니다. 이 역으로 갈 거예요. 두 번 타러 갑니다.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 바로 앞에서 버스를 탈 수가 있네요. 아직도 어디서 내리는지 몰라요. 가봅시다.
下一站，榮華大廈。Next stop,
저희는 지금 왔고요. 여기가 드래곤스백 맞죠? 근데
드래곤스백을 가는 길이.
여기가 교도소인가 봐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기다려봐.
그래도 가는 길에 초입에 화장실 있어요. 화이트. 뭐야, 졸려. 스틱은 가지고 있는데 아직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일과 사분의 일이니까 이게 십오 분, 한 시간 십오 분.
그 정도?
어, 이 점 오.
근데 저희, 여기가 드래곤 백인 거야?
여기부터 시작이야.
아, 아 여기 있네.
이걸 찍어, 이거. 어, 이걸 찍어야지.
드래곤 백. 한 시간. 별로 안 걸리네. 가봅시다. 랑종 같다, 랑종. <laughs>
이게 H 구십이 번이잖아.
음.
그럼 다음번에는 뭐 구십일 번이 나온다든지.
그 뭔데?
그 거리 표시표야, 이게. 이 길을 안내하는 거.
음.
이게 H가 이게 홍콩 트레일일까?
Oh my God. 이제 계단을 가야 되네요. 제가 한 걸, 걸어온 지 한 시간 정도 지났고 이렇게 계단이 나왔습니다. Wow. Wait a minute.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피크라고요?
저기 써 있을 거야.
도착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새우 좀 먹어야지.
뭐?
새우?
새우 먹자. 새우 먹으러 가봅시다. 마지막 스퍼트. 이렇게 나와서 도착했습니다. 살아서 도착했습니다. 그 또 여기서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출발하는 사람도 많아요. 이런 미니버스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역으로 우선 가겠습니다. 이쪽에 와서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디야?
A 쪽으로.
A? A. 길을 찾지 못하는 아빠를 위해 말없이 따라갑니다. 비는 그쳤네요. 맞아? 오케이. 가봅시다.
아, 이렇게 경찰이 있는데 이게 홍콩 감성.
어.
아빠가 이거 사진 찍어줄게 거기. 아빠가 봐준 데는 저 밑에 있는 것 같은데?
가둔 데가 있었어? 와, 여기 감성 오진다. 안녕.
밖에 앉을까?
어. Out, outside? Here? 응, thank you.
No booking already 啊。
어.
아야. 아야. 아이고 힘들다.
그냥 들어왔습니다. 물고기 모양만 안 했으면 돼. 여러 가지 있어서 좋은데요?
맛조개 이거. 시원하.
메뉴 새우.
음.
세 번째 메뉴는 맛조개 새우 푸파후 나왔습니다. 얘 이름이 뭐지?
가리비.
가리비. 여기로 오세요. 도착했습니다. 먹을 것 좀 사오고 정말 쉬도록 하겠습니다. 무계획으로 이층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뭐 탈 거야, 아빠, 근데? 이거 탈 거야, 아빠?
어.
<laughs> 그냥 타겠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 거 이 택시. 앞치마. <laughs>
아, 여기 엄마 사진 찍어준 데 같은데?
아, 바로 옆에 이 벽화가 있었어요. 나왔습니다. 한국 노래가 나오는 집이었는데 여기 와 있어요. 거리에서 먹을 수 있어서 거리 view를 보고 있습니다. 맛있구만.
부잣집 고맙습니다.
이거 블랙 트러플 덤 이백오. 이런 것도 있고.
마라 근두부. <laughs> 맛있겠다. 차오규 여기 오세요. 맛있어요. 호텔이 바로 쪽에 있어서 가까워요. 음, 어? 짐을 다 쌌고요. 바이바이. 언제 비가 왔냐는 듯 오늘은 맑네요. 역으로 가봅시다. 다시 저 중앙역으로 가서 에어포트 익스프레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아픔을 업고 갑니다. 사실 홍콩 오기 이틀 전에 도쿄를 갔다 와서 당연히 아플 수도 있긴 한데 끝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싱가포르 라운지에 와서 마지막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할 게 없어서 초콜릿 샀어요. 모든 여행이 끝이 났습니다. 바이바이. 오늘 바이바이만 몇 번째야? 바이바이.